누가복음 4장 1절에서 13절까지. 누가복음 4장 1절에서 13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다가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나의 수가 다하매 주리시니라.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너에게 주리라. 이것은 네게 넘겨준 것이므로 네가 원하는 자에게 주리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합독합니다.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아멘. 우리가 응답을 우리가 참 받는 게 참 중요하고 또 여러 가지 문제 속에서 거기서 빠져나올 수 있는 힘이 있는 것도 참 중요한데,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보니까 4장 1절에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그랬고요. 그리고 하반절에 보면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그랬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이 받으신 이 시험이 하나님의 허락하에서 되어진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늘 읽었던 말씀처럼 마귀에게 시험을 받았는데 그 시험을 어떻게 이겼냐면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이것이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면 성령에게 이끌리심을 우리가 받게 되어지죠.
기도 많이 한다고 우리가 성령 충만 되어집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기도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올바른 생각을 갖고 또 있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도 이렇게 기도를 많이 하지만 기도를 많이 할 때는 참 좋은데 돌아서면 또 내가 원래 있던 각인대로 또 이렇게 말하고 행동이 나오더라고요. 원래 가지고 있던 그 각인대로. 그러니까 제가 우리 청년이 있잖아요. 오늘 제 엉덩이를 잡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것이 미쳤나 하면서 어디 엉덩이를 잡고 있냐고 막 내가 막 머리를 막 때렸거든요. 저 머리 잘 때리거든요. <laughs> 좀 남자 취급합니다. 저는 이제 남자 취급하기 때문에 이 새끼가 말이야 하면서 어디 엉덩이를 만지냐고. <laughs> 그랬더니 우리 청년이 하는 말이, 아, 목사님, 저는 엉덩이 안 붙잡고 언약 붙잡을 테니까 제 머리 박살내지 마시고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시라고요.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래 맞다. <laughs> 왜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시고 왜 제 머리를 박살내시냐고요. <laughs> 그래서 아 그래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야지 그랬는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해도 결국은 우리가 그 전에 각인되었던 것대로 말이 나오고 행동이 나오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저는 이제 한 몇 주 이게 한 2주 이렇게 빠지고 3주째 이렇게 왔잖아요. 왔는데 <clears throat> 어제 누가 저한테 전화를 했어요. 전화를 해가지고 아니 그 형이 우리 대표 누구 목사님 오시는 거 <laughs> 반대했던데 어? 괜찮아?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 아셨대? 그래. 어 몰랐어 형 몰랐어 나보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 나 몰랐는데. <laughs> 그랬더니 아 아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랬구나. 누가 얘기했을까 하면서 막 누구 누구 막 명단을 막 얘기하는 거야. 내가 중에 이 사람 중에 한 명 있을 거라고 누구 누구 이렇게 막 한 2명 정도 3명 이렇게 막 이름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그 중에 한 명 있을 것 같아.
우리 다 아닌가?
<laughs> 근데 여기 있는, 지금 와 있는 분들은 없는 것 같아.
그래요?
예, 안 온 사람 중에서 있어요. 제 생각에 분명히 그분이에요. 안 온 사람 중에 있는데.
사람 뒤에 가서 막
<laughs> 그래서 내가
있었던 사람 두 사람밖에 없어. 두 사람 중에 손홍영하고.
그래서 내가 참 말을 조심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참 말을 조심해야겠구나. 언제 어디서 그러니까 그분을 뭐 이렇게 나도 모르게 실수할 수 있으니까 나도 실수한 적도 있고, 예, 저도 뭐 솔직하게 실수한 적도 있기 때문에 또 그분도 뭐 본의 아니게 실수를 했겠죠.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아, 참 말을 조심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그리고 앞으로 좀 진짜 이렇게 말을 잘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거는 이제 그분의 잘못이 아니고 나를 바꾸는 시간표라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갱신해야 될 시간표다. 그러니까 진짜 성령 충만 받아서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될 건데, 내가 아무리 기도 많이 해도 결국은 내 옛날 체질로 돌아간다 하면 그 사람은 성령 충만 받았다 하지만 성령 이끌림을 받지 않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좀 올해는 바뀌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제가 운동도 좀 매일 하루에 스쿼트를 100개씩 하고 있거든요. 이게 25번씩 4번 해서 그렇게 이제 하고 있는데, 그게 하니까 다리 힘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제는 우리 집에 이제 그 뒤에 산이 있어요. 봉산이라고. 산도 갔다 오고 오늘도 산 갔다 왔어요. 갔다 오자마자 지금 이제 바로 저기 막 샤워하고 바로 지금 왔는데, 그러니까 뭔가 좀 다리에 힘도 많이 생기는 것 같고 뭔가 또 몸도 가벼워지는 것 같고, 그러면서 또 이렇게 말씀을 귀에 들으면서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영적으로도 충만해지는 것 같고, 그런 아주 은혜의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20년도에는 정말 나를 좀 바꾸는, 내가 정말 갱신되어지는 그런 응답받는 2020년이 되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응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 이제 사단이 이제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3절에 보니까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건 뭐냐면 사단이 의식주를 가지고 인간을 유혹을 하는데, 창세기 3장의 물질이죠. 창세기 3장의 물질 가지고 인간을 유혹하는. 예. 이때 <clears throat> 우리 개척교회 하는 목사님들이기 때문에 다들 아마 이런 부분에 많은 시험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에게 사실은 이런 물질 때문에 여러 가지 많은 위협, 이렇게 그 유혹이 올 수가 있죠. 저에게도 아마 이제 그런 유혹이 올 수도 있고, 때로는 뭐 제가 아는 다른 개척교회 목사 뭐 일해야겠다 뭐 이런 얘기를 뭐 자주 하고 그래요. 아무래도 이제 힘드니까 그렇게 되죠. 그것도 뭐 본인은 그래도 개척한다고 목회한다고 나왔지만 처자식은 무슨 죄냐 이제 이런 얘기를 하니까 뭐 충분히 저도 이제 이해되어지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진짜 이런 그 마귀가 이런 물질을 가지고 시험하는 이런 일들이 특히 우리에게, 우리 주변에, 그러니까 우리란 말은 개척교회 목사에게 이런 시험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많이 유혹이 있고.
근데 예수님께서 4절에 보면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 그랬습니다. 이게 이제 신명기 8장 3절에 말씀을 인용했는데요. 신명기 8장 3절의 말씀이 뭐냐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라. 이 말씀을 이제 예수님이 인용해서 한 말씀인데, 이렇게 이런 그 육신적인 것, 물질적인 이런 유혹이 올 때 우리가 진짜 목회자들이기 때문에 진짜 말씀만 딱 붙잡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5절에 보면 또 마귀가 또 유혹을 하죠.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영광을 내게 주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권위와 영광. 사실은 우리가 이제 개척교회 목사들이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그 마귀의 첫 번째 시험에 머물러 있지만 어느 정도 좀 이게 안정이 되어 있는 사람들은, 이 창세기 6장의 물질이 안정되어 있는 사람들은 이 유혹이 굉장히 많이 옵니다. 권위와 영광. 내가 어떤 자리에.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제 이 목회를 하기 전에는 정말 이렇게 뭐 평신도 입장에서 목사님들 다 훌륭해 보이고 다 복음적이고 이런 줄만 알았죠. 근데 이제 <laughs> 와보니까 이제 노회도 참석해 보니까 우리 저희 목사님들이 노회장을 하려고 막 이렇게 밥도 사고 막 이런 것도, 이번에 우리 노회장님도 이제 부노회장 당선 그 선거할 때 저희 노회 우리 시찰에 밥을 샀거든요. 밥을 사가지고 <laughs> 그분은 이제 자기 시찰은 자기 다 찍을 줄 이미 알고 있고, 그 이제 상대 제 좀 시찰에 그런 부분에 이제 좀 이렇게 밥을 좀 먹이겠다, 이렇게 표를 좀 얻어야겠다 싶어서 그래서 그런지 우리 시찰 전체를 다 밥을 샀어요. 그것도 이제 그냥 밥이 아니고 저기 뷔페 <laughs> 식당에다 <laughs> 제가 부회장 저기 부노회장 선거 때 자기 찍어달라고 그래가지고 결국 <laughs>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이제 노회장님 하시는데 그런 걸 보면서 복음 안에서도 이런 어느 정도 나이가 들고 교회가 안정되고 이러면 이제 권위와 영광 이런 시험을 많이 받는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면서
혹시 내가 살게.
<laughs> 혹시 이제 나도 만약에 진짜 어떤 교회가 안정이 되어지고 나이가 들면 이런 생각이 들까? 하는 나도 이제 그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네. 근데 과연 이때 정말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내가 오직 예수만 섬기는 그런 권위와 영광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정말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고 예수만 섬기는 그런 내가 주의 종이 과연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말씀을 저에게 적용을 해서 저에게 한번 또 생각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또 한번 가져봅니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에 이게 이 사단이 또 시험하는 거죠. 11절에, 9절에 보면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지금 여기에 시편 91편 11절 12절 말씀을 사단이 말씀을 인용을 해서 그대로 지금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그러니까 사단도 말씀을 이용한다는 거죠. 저도 가끔씩 그럴 때가 있어요. 어떤 때가 있냐면 어떤 중요한 선택을 해야 하는데 그때 이런 말씀도 떠오르고 이런 말씀도 떠올라요. 그러면 그 두 가지 말씀이 상충되는 말씀인데 그럼 어떤 게 성령 인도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지금 저도 어떤 중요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지금 계속 이제 기도하고 있는데 이게 과연 이게 성령 인도가, 그러니까 이 말씀을 이렇게 들으면 이렇게 해석하면은 같은 말씀이라도 내가 이제 류 목사님 말씀을 듣고 내가 인도받아야지 하면서 기도하면서 무슨 핵심이라든지 뭐 화요 집회에 참석하게 되면 그 말씀을 아, 내가 지금 원하는 이쪽 길을 가기를 원하는데 그 말씀을 해석을 할 때 아, 이쪽 길을 가는 것처럼 들려요. 근데 완전히 내가 마음을 내려놓고 반대쪽으로 생각하면 이 말씀이 같은 말씀인데 다르게 느껴지거든요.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우리가 똑같은 말씀이라도 내가 마음의 상태에 따라서 내가 어떤 방향을 가고 싶어 하는데 근데 이제 그 말씀을 딱 들으니까 응답받았다. 말씀 인도받았다 라고 하는데 근데 내 완전히 내 동기를 다 내려놓고 순수한 입장에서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해 보면 아닌가? 내가 잘못 인도받나? 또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참, 아, 진짜 중요하게 인도받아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앉으신 분들이 다 목사님들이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읽었던 이 본문들이 잘 아는 본문이지만 우리 목회자 입장에서 이 말씀을 적용해보고 대입해볼 때 또 다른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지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오늘 아침에 제가 이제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제가 준비를 한 거거든요. 어제까지만 해도 뭐 제 생각을 제 머릿속에 좀 어느 정도 어떤 말씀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했고 있었는데 오늘 이제 아침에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묵상하면서 아, 이게 그냥 예수님에게 시험한 시험이 아니고 우리 목회자들에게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시험들이다. 이런 것들이 저에게 깨달음이 부딪혀서 이 말씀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제 12절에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그래서 13절에 보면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단은 우리가 권세를 사용하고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부르고 하면은 떠나가긴 떠나가지만 얼마 동안 떠나니라. 다시 온다는 말이죠. 사단은 또 다시 오고 또 다시 우리를 갖다가 공격하고 또 다시 우리에게 사단이 했던 이 시험처럼 또 의식주 가지고 시험을 하고 또 권위와 영광을 그 오직 다만 그를 섬기는 이 마음 중심을 빼앗아서 또 권위와 영광을 바라보게 하고 그러면서 또 너를 받들어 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라고 하는 그 말씀처럼 내 어떤 명예심과 어떤 나를 높이고 싶은 나의 자존심을 건드는 또 이런 시험을 지금도 또 언제든지 앞으로도 계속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 이번 주가 아니고 우리 이번 원단에 그 1강에 주신 말씀처럼 로마서 16장 20절에 사단을 속히 너희 발 아래 상하게 하시리라. 이 말씀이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2020년에는 완전히 사단을 무릎 꿇게 만드는 우리 감사일리 목사님도 마찬가지죠. 우리 감일봉도 지금 여러 가지 뭐 좀 진행되어지는 과정 속에서 어떤 뭐 과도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 들기도 하고 또 이렇게 뭔가 응답받기 위해서 약간 조금 뭐 불협화음도 있을 수 있고 이런 건데 정말 이 속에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 되어져서 또 서로 더 잘 소통이 되어져서 그래서 이런 지금 불협화음이고 또 약간의 잡음이 있을 수 있지만 이런 것들을 정말 더 하나가 되어져서 사단을 무릎 꿇게 만드는 그런 응답받는 우리 2020년 우리 감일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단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를 때 떠나가지만 또 얼마 동안 떠난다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끊임없이 똑같은 반복된 시험을 갖다 주고 또 우리에게 하나님을 섬기는 그 중심을 멀어지게 만드는 그 일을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 예수님이 사단의 시험을 이긴 것처럼 우리가 사단의 시험을 이겨서 오히려 사단을 무릎 꿇게 만들고 사단의 대가리를 박살내시는 그 힘과 그 능력을 회복하는 2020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정말 여러 해 동안 우리 감사힐링 봉사단 우리 국장님들 함께 해왔는데 이제 더욱더 oneness 되어지며 더욱더 잘 소통이 되어져서 서로를 이해하며 또 서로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멋진 우리 감일봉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